방문하시고 이렇게 예배 함께 드릴 수 있어서 감사합니다. 저는 이 교회를 담임하고 있는 김인과 목사입니다. 김인과 목사인데 통합 측에서 선교사로 파송되어서 지금 일본에서 15년째 목회 사역, 선교사 목회 사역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 후쿠오카 교회는 3년 전에 부임했습니다. 그리고 우리 후쿠오카 교회는 92주년을 맞이했습니다. 이번 3월 달에 세 번 예배당이 옮겨져서 지금 여러분들 이 예배당은 1985년에 완공을 했습니다. 그래서 우리 일본의 교회와 한국의 교회와 독일의 교회와 여러 교회가 힘을 합쳐서 1985년에 이 교회를 지었습니다. 지금 한 달에 첫째 주일하고 셋째 주일은 한국어로 예배를 드리고, 둘째 주일하고 네 번째 주일은 일본어로 예배 드리고, 그리고 이제 다섯째 주일하고 수요 예배, 그 다음에 이제 주일 오후 예배는 전부 한국어로 예배 드리고 있습니다. 전체 예배 다 끝나고 식당에 모이면 매주일 거의 한 100명 가까이 같이 모여서 예배 드리고 식사하고 지내고 있습니다. 그 가운데서 일본인 성도님은 우리 성도님들의 가족이기 때문에 한 10분 정도 일본인 성도님들이 있습니다. 여러분들 일본을 잘 돌아보시고 계십니다만 일본 선교가 참 쉽지 않습니다만, 그러나 우리는 이 규슈 땅에서 우리 후쿠오카 교회가 선도가 되어서 일본 땅의 선교를 진행한다 하는 마음으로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이렇게 비교적 넓은 예배당을 우리 <clears throat> 선배 여러분들로부터 물려받았기 때문에 지금 좀 공간의 여유가 있어서 한국에서 여름이 되면은 많은 교회가 단기 선교 비전 트립을 우리 교회에 오셔서 하고 있습니다. 우리 교회를 중심으로 해서 하고 있는데 이번 여름에도 한 10교회 정도 우리 교회를 방문합니다. 이 자세한 내용을 알고 싶으신 분께서는 우리 교회 홈페이지가 있으니까 들어가 보시면 후쿠오카 교회라고 이렇게 한글로 입력을 하시면 볼 수 있습니다. 다시 한번 일본 여러분들, 일본 교회와 일본의 선교를 위해서 많이 기도해 주실 것을 부탁을 드리고, 또 남은 여러분들의 목사님들, 여러분들의 일정이 정말 은혜 가운데서 유익하게 잘 진행되기를 바랍니다. 이렇게 우리 교회를 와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진심으로 감사합니다.